일단 이런 문제를 푸는 방법은 얘들아, 움직인 거리 나오잖아요. 열심히 움직인 거리. 그러니까 넓이 나오는 거, 넓이. 여기 넓이를 어, A라고 합시다. 넓이야, 넓이. 적분한 값이 아니고 넓이라고. 그럼 여기를 B라고 해. 여기 C라고 해. 요만큼 여기를 D라고 해. 됐죠? 이렇게 해놓고 푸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그럼 첫 번째 봐봐. 첫 번째. 영부터 A까지 적분하래. 그냥 적분하래. 그냥 A지. A는 F, A부터 F까지 절대값이어서 적분이야. 그치? 그럼 넓이를 다 더하라는 소리 아니야? 다 더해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아, A가 아니네요. A부터니까 B, C, D구나. 이거 알려준 거지. 그 다음에 얘가 알려준 건 뭐야? A부터 C까지 넓이. A부터 C까지니까 그냥 B는 하고 쓰는 거야. B는 넓이야, 넓이. 얘가. 그냥 적분한 게 아니라고요. 넓이라고. 그 다음에 얘는 C부터 F니까 C부터 F까지면 C 빼기 D지. 그치? 얘 밑에 있으니까.
어, 끝났는데?
어, 좀 이따 할게요, 일단. 자, 그러면은 일단 이거고, 기역 봐봐, 기역. 기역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영부터, 아, 영부터 C까지 그냥, 그냥 적분이야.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B지.
네.
그 다음에 C부터 F까지 절대값 적분이니까 C 플러스 D죠. 둘이 같냐 물어봤어. 근데 여기서 얘, 얘만 이렇게 이항시켜주면 기역 나오는 거 아니야? 맞다고요. 자, 그 다음에 출발 후에 운동 방향을 세 번 바꾸네. 운동 방향 어디서 바꿔? 여기 A에서 한 번 바꿔, C에서 한 번 바꿔, E에서 한 번 바꿔. 세 번 바뀌는 거 맞지? 그치? 여기 T가 A일 때, C일 때, E일 때 이렇게 해서 세 번 바꾸는 거 맞다고. 자, 그 다음에 디귿부터 해볼게, 이제. 이제부터가 좀 관건이야, 디귿. 얘, 얘 봐봐. 영부터 C까지 그냥 적분. 영부터 C니까 A 마이너스 B야. 맞죠? 그 다음에 여기는요. <clears throat> A부터 C까지 그, 절대값 적분. 그럼 얘는 B야. 절대값 적분이니까. 그 다음에 C부터 F까지 절대값 적분. C부터 F까지니까 C 더하기 D야. 이렇게야. 맞죠? 지금 이 둘이 같냐 물어봐. 근데 잘 봐봐. 요 오른쪽에 있는 얘는 무조건 뭐야? 무조건 A죠, A. 요만큼은 A잖아.
네.
근데 그러면 A 마이너스 B가 A랑 같냐 물어보는 거야. 근데 B는 영이 아니야. 지금 넓이니까. 넓이, 넓이니까 영이 아니잖아. 그치? 그럼 같아질 수가 절대 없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어. 자, 그 다음에 리을 볼 거야. 리을. 출발 후 다시 원점을 지나냐 문제야. 출발 후에 다시 원점을 지난다는 소리는 위치의 변화량이 몇이란 소리야? 영이란 소리야.
친하죠.
위치의 변화량이 영이란 소리는 영부터 어디까지 적분했을 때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딱 영이 나오는 순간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영부터 A까지 적분하면 영 아니지? 영부터 C까지 가봐. 아니죠, 그치? 얘랑 얘랑 결국엔 빼기인데 A 마이너스 B잖아, A 마이너스 B. 근데 이것도 물어볼 수 있어. 어, 일단 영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면, 아, V, V 해야 되는구나. 미안. 여기, 여기 V죠, V. 브이티디티.
다시 여기도 V. 자, 이거 열심히 계산할 거야. 근데 봐봐. 얘는 영부터 C니까 A 마이너스 B란 말이야. 근데 이게 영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아? B랑 A랑 넓이가 같을 수도 있잖아. 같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기역을 활용하는 거예요. A 마이너스 B는 C 플러스 D라며. 근데 얘 넓이 넓이 있으니까 영이 아니야. 절대. 절대 영 아니라고요. C 더하기 D인데 어떻게 영이 돼? 얘 넓이 더하기 넓이인데 어떻게 영이 되냐고. 그치? 그러면 안 돼. 그 다음에 영부터 지금 C 했으니까 E까지 가보자. 이번엔 E V T D T. 자, 그러면 좀 이따가 일단 A에다가 마이너스 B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플러스 C만 해주면 되지. 근데 아까 요만큼이 몇이었어? C 플러스 D였잖아. 그럼 얘는 이씨 플러스 D가 되는 거지. 얘도 같은 논리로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니까 얘는 영보다, 아, 영이 될 수가 없다고요. 마지막 이제 F, 어, E까지 했네. 다 했네, 그러면? 다 해봤네요. 아무, F까지 해볼까? F까지? F가 좀 넓이가 있으니까. 영부터 F까지 브이티디티를 해볼게요. 마지막. 그럼 얘는 영부터 F니까 A에다가 B를 빼야 되고 C를 더해야 되고 D를 빼야 되지. 맞지? 근데 아까 요만큼이 몇이었냐면 얘였어. 그치? 근데 거기서 D를 빼니까 여기서 D 빼주는 거랑 똑같아서 이씨지. 근데 C는 영 아니라고요. 그치? 넓이가 있으니까. 그럼 얘도 영이 절대 될 수가 없다고. 어떻게 잡아도 영이 될 수가 없는 거지. 그럼 다시 원점을 지나는 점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답이 기역 니은이다. 됐죠?